안녕하세요 여러분, 주머니입니다. <laughs> 오늘은 조금 익숙한 친구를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려고 이제 데리고 왔는데요. 이 친구들 장수풍뎅이 유충이에요. 아는 지인분께서 키우기 조금 힘드시다고 저희한테 이렇게 기증해 주시고 가셨는데, 장수풍뎅이 같은 경우에는 유충이 한 10개월, 그리고 성충이 3에서 6개월 정도 이렇게 수명이 되는 친구들이라 유충 사육이 찐또배기 사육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친구들 사육 방법 오늘 간단하게 설명드릴 건데요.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발효된 톱밥을 깔고 사육을 해주는 게 가장 좋아요. 톱밥을 이제 먹이로 먹으면서 이제 배설물을 배출하고 이렇게 하는데, 배설물 같은 경우는 이제 아무래도 톱밥을 먹이로 먹다 보니까 이제 파달 모양의 흙, 쉽게 생각하시면 흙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흙 같은 거를 이렇게 배출을 해요. 그래서 그 전에 기증해주신 이 지인분께서 이렇게 전부 다 배설물로 가득 찬 통에다가 <laughs> 이렇게 기증을 해주셨는데, 이렇게 사육하시는 거는 좀 좋지 않은 방법이고요. 이제 톱밥을 어느 정도 이제 사육장의 한 반 정도 높이로 이렇게 깔아줘요. 발효 톱밥을 깔아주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이 아이들이 먹으면서 이렇게 배변 할 거예요. 근데 이 친구들 같은 경우 가장 주의해야 될 점이, 이렇게 톱밥을 먹고 이제 배설물로 변환이 되기 때문에 톱밥을 교체를 해줘야 하는데, 이때 가장 중요한 게 기존에 있던 톱밥을 3분의 1 정도는 옮겨주셔야 돼요. 그래야 이 아이들이 새집증후군 같은 그런 스트레스를 안 받고 흑살이라 그러죠. 그런 몸살 같은 거를 겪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기존에 있던 톱밥을 같이 깔아주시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옮겨주실 때 직사광선을 피해서 사육을 해주셔야 합니다. 또 장수풍뎅이 유충만의 특권이라고 할 수 있죠. 바로 합사인데요. 사슴벌레 유충의 경우 서로 공격하거나 잡아먹기 때문에 단독 사육이 필수입니다. 하지만 장수풍뎅이 유충은 바로 이 영상처럼 합사 사육이 가능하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톱밥 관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온 22도에서 26도 정도로 관리를 해주시면 좋고요. 아무래도 시중에 파는 새 톱밥을 봉투채로 이렇게 뜯으면은 처음에 습도 관리가 조금 되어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집이 좀 건조한 곳이나 이런 곳에서 사육을 하시다 보면은 이제 습기가 조금 날아가서 흑색이 건조한 게 뭐냐? <laughs> 흑색이 조금 밝아질 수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아주 적당한 습도 이제 조금 분무해 주시면서 관리해 주시면 좋고요. 너무 많은 습도를 이제 습기를 주신다면은 그 습기로 인해서 폐사하는 경우도 있어요.
너무 꺾으면 죽어요.
그 점 항상 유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애벌레 유충 기간이 아까 10개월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1령, 2령, 3령 이렇게 단계별로 성장을 하는데, 이 령 같은 경우에는 탈피, 즉 허물을 벗으면서 성장을 하는 거예요. 정확히 말하면은 성장을 했기 때문에 허물을 벗는 거겠죠. 예, 이렇게 1령, 2령, 3령 과정을 거치면은 번데기가 되고, 번데기 과정이 지나서 이제 멋있는 늠름한 장수풍뎅이가 되는데요. 오늘은 이제 유충 사육 방법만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저희가 번데기가 됐을 때는 번데기 영상, 그리고 성충이 됐을 때는 성충 영상, 이렇게 사육 방법 단계별로 나눠서 업로드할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필수인 거 아시죠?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이 녀석들 저희가 잘 키워가지고 이제 장수풍뎅이 늠름한 귀여운 모습으로 저희가 다음 영상에서 한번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